D 백육십 이제 출고 준비합니다.
Giving you the true question.
세차해서 그냥 업자분한테 싸게 드렸어요. 수출하는 사람들이 오천구백에 해달라고 했는데 절대로 안 해준다고 안 해준다고 육 개월 버팅기다가 결국에는 우리 자주 거래하는 업자분이 오천에 해달라고 그래갖고 돈 백만 원, 딱 백만 원 남기고 그냥 드립니다. 아유, 속상해. 아유. 안녕하십니까, 지게김입니다. 십육 톤을 정비를 끝냈고, 이거 업자가 오천만 원에 가져가는 건데요. 이렇게 진작에 깔끔하게 해놨으면은 칠천만 원에 내가 팔았을 건데, 타이어 싹 갈고 여섯 자 오일 전체 싹 갈고 이러면 팔백만 원에서 팔백오십만 원 들어가요. 라이트 교체하고 이러면. 근데 육천만 원에 수입업자 그거 안 하고 그대로 육천만 원에 보내려고 했는데 수입업자가 백만 원 깎아달라고 해서 안, 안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결국엔 업자한테 오천만 원에 주로 이제 가져가시는 분인데 했더니 참나, 그분이 도색비를 뭐야 그 백 얼마를 주고선 자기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얼마나 좋아. 아, 진짜 이거 미리 해놨으면 내가 그냥 소비자분한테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팔았을 거 아니야. 에휴, 스티커 또 붙여달래. 그것도 오만 원이에요. 이거는 십육 톤은. 그것만 딱 해주고 오일 안 갈고 그대로 자기한테가 이제 가서 알아서 하겠죠 이제. 에이, 속상해. 돈 백만 원 남는데 백만 원이 남는 게 아니에요. 계산서 발행하거든요. 그러면은 원금이 사천구백이다. 그러면 오천만 원에 팔았다. 그럼 백만 원에 마진이 사십 퍼센트 세금 사십만 원 빼고 나면 육십만 원 남는 거예요. 스티커 오만 원 빼면은 오십오만 원 남는 거고요. 그래요 지금. 아, 이거 또 저기 차단기 달았지. 십오만 원 주고. 그러면 또 얼마 빠지네. 십오만 원 또 빠지네. 아씨, 뭐 육십오만 원에서 십, 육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빠지면은 사십오만 원인가? 아, 사십오만 원 남는 게 전화비, 이것도 전화비 남는 거네. 참나. 우리 공장에 들어와서 팔 개월 동안 있다가 이러고 나가네. 참. 아유, 안타깝고 아깝고 진짜 속상하네 이거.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를.
이거 시세는 칠천만 원이에요. 근데 이래가지고선 그냥 그냥 주니, 아유, 속상해 죽겠네요 진짜. 주행 실린더 오일 안 새고 자반 안 터졌고 저건 상관없고 이쪽은 괜찮고. 하, 이거 차단기 떨어져가지고 차단기 찾느라고 애먹었는데 십육 톤은 차단기가 이, 이쪽에 있습니다. 앉았을 때 우측 메인, 메인 차단기가, 아, 저기 그냥 차단기. 과부하 주거나 배터리 점프 잘못되면 차단기 떨어지는데 그 차단기 얘기하는 거예요. 메인 차단기는 달았어요. 배터리 방전 안 되는 거 안에다 달아놨어요. 저 컨트롤 밸브 옆에다가. 키 끄고 메인 차단기 끄면 배터리 방전 안 됩니다. 겨울에도. 하, 아, 속상해. 아, 너무 속상하다 진짜. 아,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아, 보고 있으니까 더 속상하네. 아씨, 이제 빨리 빨리 가라 가. 가서 씨발 존나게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줘라. 누가 가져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업자분이 누구한테 넘기는지 얼마에 넘기는지 뭐 삼천에 줄지 뭐 육천에 줄지 칠천에 줄지 뭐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그런 거 생각할 필요도 없고. 하, 저기 프리필터 그 하나 뚜껑 닫고 씨 스티커 붙여주고 가. 잘 가라. 씨, 뽀뽀 한번 해줄까? 아이씨 진짜 씨. 아이씨 아이씨 진짜 뭐, 아이씨 아쉬워라 씨. 아이씨 진짜 볼수록 아쉽네. 아이씨. 아, 속상한 지게김이었습니다. 아이씨.